영화, 건축, 정신분석학.
Cinema C Architecture A Psychoanalysis P.
카프 채널의 앞에입니다.
카프 채널의 앞에입니다.
경찰 캅이랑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만 상관이 있다면 여러분 마음속에 캅이 되고 싶네요. 오십아홉 번째 카프 채널 컨텐츠는 리처드 로저스의 로이드 빌딩과 포츠담 플라츠 레지던스 및 오피스 빌딩, 그리고 처음으로 다른 건축가 한 명 더 포함해서 소개해 보기로 했습니다. 바로 헬무트 얀의 베를린 소니 센터입니다. 이렇게 두 건축가를 한 컨텐츠에서 이야기하게 된 것은 절대 두 사람의 건축적 특성이 비슷해서 그런 것은 아닙니다. 먼저 이번 콘텐츠에서 소개드릴 것은 리처드 로저스의 로이드 빌딩입니다. 이 건축 작품이야말로 이십 세기 초 모더니즘 건축가들이 꿈꾸었던 기계미학의 건축이 어떤 것인가를 가장 구체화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렌조 피아노의 컨텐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리처드 로저스는 렌조와 함께 그 유명한 퐁피두 센터를 디자인한 건축가입니다. 리처드 로저스는 그의 건축적인 공헌을 통해 영국에서 기사작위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퐁피두 센터와 로이드 빌딩 이후에 그의 작품의 명성을 잇는 대표작이 잘 안 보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로저스가 활동을 적게 한 것은 아닙니다. 도리어 우리들이 일상에서 접할 수 있는 그런 용도들의 건축들을 많이 계획했습니다. 런던 히드로나 마드리드 바라하 같은 공항에서부터 대만 가오슝시의 센트럴파크역, 대형 박물관 확장 등 다양한 건축물들을 계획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베를린 포츠담 플라츠의 레지던스와 오피스 빌딩입니다. 포츠담 플라츠는 이미 렌조 피아노 콘텐츠에서 한번 다루었지요? 포츠담 플라츠가 굉장히 크거든요. 사실 포츠담 플라츠에서 가장 인상적인 건축 작품은 렌조 피아노와 리차드 로저스의 작품이 아닌 헬무트 얀의 소니 센터입니다. 포츠담 플라츠를 이제 마무리하려고 하니 리차드 로저스 콘텐츠 편에서 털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여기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괜찮죠? 헬무트 얀은 모더니즘 건축의 맨 끝자락에 위치한 건축가입니다. 특히 헬무트 하면 바로 유리를 사용한 커튼월입니다. 예전 대학교 시절 은사님이 헬무트 얀이 왜 그렇게 유리 커튼월을 많이 사용하느냐에 대해서 간단하게 해답을 주신 적이 있습니다. 이 사람 처갓집이 유명한 유리회사라고 하네요. 뭐 상부상조인가요? 이 컨텐츠도 여념없이 긴 서설이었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갑니다.
로이드 빌딩이 있는 위치는 런던의 새로운 현대 건축들이 즐비한 곳으로 City of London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바로 근처에 노먼 포스터의 서티 세인트 마리 X가 있고 그 외에도 새로운 오피스 빌딩들이 즐비합니다. 그리고 바로 근처에 런던을 대표하는 리드놀 마켓도 있어서 볼거리가 즐비합니다. 이천십사 년에도 로이드 빌딩 주변에 이렇게 건물들이 많이 지어졌고 또 짓고 있으니 이 모습과 이 지역도 많이 변했을 거라고 추측됩니다. 다만 오피스 빌딩이라서 내부를 함부로 들어가지 못한 점은 많이 아쉽네요. 로이드 빌딩 바로 옆에는 서티 세인트 마리 X 빌딩이 있기 때문에 같이 구경을 가시면 좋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천십삼 년도에도 런던 건물들은 대부분 보안이 강화되어서 들어가는 게 어려웠는데 코로나 때문에 더 심해지지 않았나 하는 걱정도 있습니다. 로이드 빌딩을 예전에 답사 다녀왔던 친구들이 사진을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건물 전체 사진이 별로 없더라고요. 예전 이 지구가 개발되기 전에는 근대 건축들이 많이 있어서 사진각이 안 나왔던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건물 전체가 잘 보입니다. 하지만 내부를 들어가 보지는 못했네요. 이 컨텐츠를 만들면서 보니까 로이드 빌딩도 내부 답사 프로그램이 있는 것 같아 보이기는 하던데요. 나중에 다시 런던을 가게 되면 꼭 내부 답사를 해보겠습니다. 정말로 저 투명 유리 엘리베이터를 타보고 싶다니까요. 그런데 내부 답사 프로그램에도 저 엘리베이터를 타는 게 포함되어 있을까요? 로이드 빌딩은 그냥 에스에프 영화에서 나오는 미래 건물을 그대로 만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대단한 것은 이 건물이 이미 삼십이 년 전에 지어진 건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바로 어제 지어진 것처럼 말끔하죠? 그런데 의외로 로이드 빌딩은 영화의 로케이션 현장으로 많이 쓰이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기억하고 있는 것은 션 코네리와 랄프 파인즈, 우마 서먼의 더 어벤져라는 영화밖에는 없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어벤져는 아니고요. 이 영화는 정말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잠깐이라도 보여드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요. 안타깝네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부 답사를 하지 못했습니다. 언젠간 내부 답사를 다녀올 것을 기대하면서 구글링을 통해서 구한 로이드 빌딩 내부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대학 시절 로이드 빌딩은 로이드 뱅크라고 배웠습니다. 지금은 오피스 빌딩이라고 하는데 일 층을 보면 아직도 은행이나 보험 업무가 이 건물의 주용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로이드 빌딩 일 층 중앙홀입니다. 여기 있는 시계탑은 굉장히 위압적인 느낌이 드네요. 영국스럽다고 할까요? 로이드 빌딩은 건물 전체 시공을 모듈화함으로써 지속적인 유지관리가 가능하게 계획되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삼십여 년이 넘은 시간에도 이렇게 깨끗하게 건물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기서 일하는 것은 좀 아찔할 것 같긴 하네요. 공조에 있어서도 좀 낭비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도 멋집니다. 내부 중앙홀의 천장 유리 아트리움입니다. 이 디자인은 은근히 블레이드 러너에서 나왔던 브래드버리 빌딩의 중앙홀 아트리움과 비슷하게 보이네요. 내부 답사가 가능할 것 같다고 느낀 것은 이 사진 덕분입니다. 저기에서 구경하시는 분들이 로이드 빌딩의 일 때문에 오신 것 같아 보이지는 않죠? 언젠가는 꼭 가보겠습니다. 꼭이요. 이유 통합 이후 런던은 급격하게 현대도시로 변모했습니다. 그런데 브렉시트 이후 런던이 또 어떻게 변할지는 잘 모르겠네요. 한 십 년 후에는 또 옛날 우울한 도시로 돌아가는 것은 아니겠죠? 로이드 빌딩 바로 옆에는 런던을 대표하는 전통시장인 리든홀 마켓이 붙어 있습니다. 이곳을 가면 영국인들의 일상생활이 어떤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리든홀 마켓도 더 샤드 근처에 있는 버러 마켓과 마찬가지로 사전 정보 없이 답사하다가 그냥 얻어 걸린 곳입니다. 이십일 세기 현대 도시로 변모하고 있는 로이드 빌딩 주변을 지나가다가 고풍스러운 이 시장 입구를 발견했거든요. 그런데 이 리든홀 마켓 안에는 양복장이들이 모두 길가에 서서 맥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원래 영국인들은 점심시간이나 퇴근 후 우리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듯이 이렇게 길에 서서 맥주를 한 잔 한다고 합니다. 빅토리아 시대 양식으로 리노베이션 되었다고 하던데요. 여기는 식사보다 모두 맥주를 마시더라고요. 제가 술을 못하지만 <laughs> 그런 저조차도 여기서 맥주 한 잔을 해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답사한 리처드 로저스 작품은 로이드 빌딩 외에는 렌조 피아노 편에서 다루었던 포츠담 플라츠의 건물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털어버리자고요.
포츠담 플라츠 위치는 렌조 피아노 편에서 다룬 것처럼 베를린의 중심인 티어가르텐의 동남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리처드 로저스가 디자인한 포츠담 플라츠의 레지던스와 오피스 빌딩은 이렇게 한쪽으로 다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포츠담 플라츠 건축들을 다 털어버리고자 이쪽에 있는 헬무트 얀의 소니 센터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리처드 로저스가 포츠담 플라츠에서 디자인한 세 개의 건물들 중 가장 남측에 있는 동입니다. 여기 세 건물 중 어느 것이 레지던스고 오피스 빌딩인지 명확히 안내가 없습니다. 제가 놓친 것도 있겠죠. 그런데 다른 두 동에 비해서 이 건물이 레지던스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이 남측 동만큼은 다른 동과 달리 창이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뭐 이것저것을 생각해보면 낮은 층 건물의 창이 전면 유리창인 것은 아무래도 주택으로 사용하는 것에 한계가 있을 것이니까요. 반면 중앙동과 북측동은 유리 커튼월 건물이거든요. 그래서 남측동은 레지던스, 중앙과 북측동은 오피스 빌딩으로 일단 추측해 보았습니다. 중앙동과 북측동은 은근히 퐁피두 센터를 연상시키죠? 그런데 퐁피두랑 다르게 포츠담 플라츠의 리처드 로저스는 식물을 두려는 노력이 많이 엿보입니다. 북측동입니다. 중앙동을 복복한 것처럼 보이는 건물이죠. 인상적인 것은 저 원형 커튼월의 공간입니다. 한국은 원형 유리창을 생산하게 된 것이 이천 년대 중반이었는데 암만 해도 유럽은 더 빨리 생산해낸 것 같네요. 중앙동과 마찬가지로 내부 중앙도 아트리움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 안 내부가 참 궁금하기는 한데 용무가 없으면 내부로 들어갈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이유 통합은 영국도 그렇고 독일에게도 큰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이유 통합 이전과 이후 런던과 베를린은 확실히 달라졌거든요. 그런데 코로나십구가 또 그 지형을 바꿔버리는 것이 아닌가 하는 걱정이 됩니다. 포츠담 플라츠에서 가장 인상적인 건축작품은 렌조 피아노도 리차드 로저스의 것도 아닌 헬무트 얀의 소니 센터입니다. 소니 센터는 고층 오피스와 함께 원형으로 배치된 건축물들로 중앙의 원형 광장이 생긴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소니 센터는 다른 포츠담 플라츠의 건축들보다 유동인구도 많고 규모도 커서 신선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앙 원형 광장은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사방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건물과 건물 사이가 통로로 비어져 있어서 좋았고요.
식사와 즐길거리 등이 있어서 매우 활기차 보였습니다. 새로운 독일의 모습을 보았다고 할까요? 여기서 자동차 스타트 비슷한 행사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것은 놓쳤습니다. 여기에 비치 체어를 펼쳐놓고 누워서 구경들을 한 것 같은데 자리를 비키지 않더라고요. 한번 앉아보고 싶기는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패스. 정말 사람들이 북적북적거리죠. 포츠담 플라츠는 매우 넓습니다. 제대로 구경하려면 반나절 정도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바빴지만 자리에 앉아서 간단히 음료 한잔 했으면 했는데 사람들이 자리를 비키지 않더라고요. 저라도 그럴 것 같습니다. 이 원형 중앙 광장의 별미는 바로 저 원형의 구조체입니다. 이걸 흉내내서 옛날 용산 아이파크몰 중앙광장에도 구조체를 만든 것을 본 적이 있는데 차이가 많이 납니다. 제가 헬무트 얀의 건축은 많이 못 보았지만 확실히 소니센터는 볼만합니다. 포츠담 플라츠는 또 한 번 들렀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다시 한번 들렀던 이유는 별거 없습니다. 그냥 다시 가보고 싶었거든요. 이게 포츠담 플라츠 지하철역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하철로 여기를 오지는 않았습니다. 포츠담 플라츠 아케이드를 처음 답사했을 때 좋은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다시 왔는데 이천십사 년 때보다 여기 상권이 좀 죽었더라고요. 포츠담 플라츠 아케이드와 소니센터 둘 중에 어느 쪽을 갈 거냐고 물어본다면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소니센터를 이야기할 것입니다. 다만 차로 접근하기에는 포츠담 플라츠 아케이드가 더 좋았습니다. 포츠담 플라츠 아케이드는 리처드 로저스 레지던스와 오피스 빌딩의 뒤쪽에 걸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또 신선하게 보이기도 했습니다. 포츠담 플라츠 아케이드에서 리처드 로저스의 레지던스 쪽으로 나가면 그 길 건너편의 풍경입니다. 처음에는 알도 로시의 작품인 줄 알았는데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하지만 저 널찍한 잔디광장은 정말 부러웠습니다. 리처드 로저스의 건축은 서울에도 있습니다. 최근 오픈해서 화제가 되었던 더 현대 서울에 있는 여의도 파크원 타워입니다. 서울에 있는데도 아직 가보지 않았네요. 왜 그런지 땡기지는 않습니다. 올림픽대로로 출퇴근하면서 짓는 것을 십 년간 계속 봐왔는데 솔직히 저 건물이 리처드 로저스의 디자인이라고는 생각 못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시겠죠?
리처드 로저스와 헬무트 얀은 저하고는 좀 인연이 없는 건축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털었거든요. 다음은 레이트 모더니즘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노먼 포스터입니다. 그럼 다음 컨텐츠 기대해 주시고 언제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상 카프 채널의 아페이였습니다.